공기가 되게 좋습니다. 저기 떨어지면 퍽 깨질 텐데. 아, 저기 주머니가 있구나. 감 따는 주머니가 있다야. 어허. 아, 저기 한 개 떨어졌잖아요. 아. 우와. <laughs> 빨갛다. 이야. 이 집이 할머니가 굴피집 어르신 그 위에 집에 살았었대요. 그 위에 살다가 여기 마을에 시집와 내려와서 사는데 80이 넘으셨어요, 할머님이. 감 따주신다고 어르신이. 아, 감이 벌써 이래 익었어. 됐어요. 그만 따세요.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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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됐어요. 그냥 맛만 보면 되지 뭐. 이야, 감입니다. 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 예. 이야, 감이요. 이거 갖고 빨갛습니다. 벌써 이렇게 빨개졌어요. 와, 저기 땅바닥에 하나 떨어졌다. 아까운 게. 어우, 땅바닥에 하나 떨어져 죽탕이 돼버렸네. 묵사발이 됐습니다. 묵사발이. 와, 이게 맛있는 건데. 봐요. 오, 야, 깨를 널어놔갖고 이 동네는 깨하고 콩을 많이 심어요. 아, 예. 가만 있어봐. 저거 갖고 들어가야지. 아, 할머님이 또 아침 먹으라고. 뭔 감자를 이래 많이 깎아놨지?
감자.
예.
이거 하려고 감자 깎아놨다.
뭔 감자를 그래 많이 깎아놨어요? 뭐요? 김치요?
감자 부침개 할 거야.
부침개?
어.
그거 믹서기에다 푹 갈면 되지.
그럼. 믹서기에다 갈아갖고.
믹서기에다 푹 갈아갖고 하면은,
꿀 갈아갖고 먹으려고.
뭐 이래? 가만있어. 이게 무슨 명태 냄새인데? 예?
매운탕. 어제, 오야, 그 잘 앉으세요.
앉으세요, 앉으세요.
우리 이제 밥 먹었어.
아니, 밥을 잡섰다고요? 저는 안 먹어도 되는데, 감 먹으면 되는데.
빨리 와. 뭘 안 먹어.
아, 참.
아, 참네.
빨리 와, 이제.
아, 저는 간만 먹어도 배가 부른데.
우리 이제 먹었는데 우리 먹는데 뭐가?
예.
우리 먹는데
뭔 반찬이 이리 많지? 저는 반찬을 김치하고 된장만 해서 맨날 먹어갖고 반찬이 이리 많으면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.
반찬 뭐 내가 난
저 정신이 없다고 정신이.
잘해주진 못해.
아니요.
응.
이거 엄청 저는 잘 먹는 거거든.
잘 먹는 거야?
반찬이 3개 이상 되면 저는 정신을 못 차려요. <laughs> 정신이 하나도 없어. 젓가락을 어디로 가야 할지.
아, 이거라 밥은 내가 온다 해가 밥 아침에 밥 먹고 또 했다.
아이고야. 뭐 또 밥까지 제가 온다 그래갖고요.
응,
아이고야, 세상에.
온다 해가 그래.
아이고.
아이고 밥 먹고 뭐 빨리 와, 빨리 와.
이야. 예. 벌써 밥 잡섰다고요?
어, 먹었어. 여기 이거 편하게 이거 얹어.
예. 잘 먹겠습니다.
이거 편하게 앉아. 아이고 맨날 우리 데려다 주고 데려오고
할머님이 밥까지 차려주시고, 어휴.
그래갖고
뭔 밥을 이리 많이 떴지?
빨리 먹어.
야, 이거 무슨 명태인데?
먹어, 먹어봐, 맛있어.
명태.
시원해. 응. 대구.
대구요?
요거 17년 묵은 된장.
맛있다.
맛있지?
굴피집 어르신이 맨날 대구 타령하던데. <laughs>
굴피집 어른이.
옛날에 그 할머니 그 동네 이웃에 살 때는 대구 못 잡숴봤죠?
아이고, 대구가 어디 있어. 지금 밥도 뭐, 저기, 다른, 저기도, 다른 고기도 못 얻어오면 대구가 어디 있어.
그때는 장봐 올라오면 걸어서 여기까지 내려왔을 거 아니에요. 그죠?
그럼 다 걸어댕겼지, 그때는.
그러면 이웃들하고 같이 장날은 같이 다녔겠네.
한 바퀴 걸어서 우리 친정이 거기니까 우리 어머니가 저기 옥수수 갖고 술을 해놓고,
예. 옥수수술요? 강냉이술?
옥수수 술 그걸 해갖고 이제 강냉이 찌고 감자 찌고 해놓고 장에 갔다 오면은 어머니랑 같이 와서 우리 친정집이 거기가 아주 저기야.
예. 예.
우리 친정집에 세워가지고
예.
그래 이제 그 굴피집을 올라가.
굴피집으로요?
응, 굴피집으로.
어.
굴피집은 우리 친정집보다 위에 살았거든.
아니, 그럼 굴피집 그 위에 사셨다고요?
아니, 우리는 밑에 살고 우리는 이쪽 구매 밑에 살았어.
예.
지금 그 집이 없어.
아, 집을 다
다 떨어지고 없어. 그 땅만 있어 지금.
땅만 있다고요?
응, 우리 친정 이제 그거 다 저기 하고 이사를 저 미로로 갔잖아.
미로로요?
응, 친정 미로로 이사 갔어. 해줬지?
아, 이제 다 무너져 가지요 뭐.
그래, 다 무너졌어.
어.
그게 하면 언젠데? 그게 하면 언젠데?
20년 넘다 그러잖아요.
어.
다 무너졌지.
그게 하면 언제야?
아니 뭐 사람들이 거기 가면 사진 찍고 뭐.
그거서. 그거 사진 찍고 그러는구나.
제가 이제 거기 가서, 아, 제가 아니고 다른 분들이 이제 사진 찍고 이랬거든요.
음,
그래갖고 제가 또 뭐 그때 번에 한번 가서 찍었는데 이게 또 조회수가 엄청 많이 올라갔어.
음. 어,
10만 명이 넘게 봤어요.
거기로.
그 사진 찍은 게.
아하.
근데 뭐 이 동네도 그렇고 어디 이래 유튜버들이 누가 이제 가서 사진 찍잖아요.
어,
그러면 이제 그걸 이렇게 올리면 이제 조회수가 막 5막 10만씩 올라가잖아요. 사람들이 많이 보면 유튜브 하는 사람들이 거길 찾아와요.
음,
예.
거기로.
그리고 나중에는 또 방송국에서 와요.
아,
뭐 KBS, MBC, 뭐 SBS 이런 방송국 있잖아요.
응.
그 방송국에서 또 찾아온다니까.
그것도 많이 심해 수태.
많아요.
수태갖고 지랄이다, 그지? 조금이래 벌어.
이 우리나라에 20만 명이 넘대.
아유,
20만 명 유튜브 하는 사람이.
아유, 그래 많대.
근데 한 달에 50만 원을 못 버는 사람이 10만 명이 넘대.
응.
<laughs> 50만 원, 50만
뭐, 기름값도 안 되잖아, 그제?
기름값이 아니라 그건 자기 돈 까먹는 거죠. 요즘 세상에 여기서 삼척 한번 갔다 오면 얼마 들어요? 최소한 10,000원 들지요.
그래, 그럼.
그봐. <laughs> 그래갖고 SBS인가 그 방송에 한번 나왔어. 그래갖고 사람들이 유튜브 한다고 시작했다가 다 그만둔다고. <laughs> 이야.
아이고, 그래, 잘해야 돼.
그게 힘들어요.
네.
힘들다니요.
응?
됐어. 이제 뭐야 그.